들어왔어.
왔어, 왔어.
오셨어.
삼 일 만에 돌아온 아내는 뭔가 달라져 있었어요.
어.
뭐? 뭐야? 씨씨티비?
다 있었어.
설마 설마 했는데 둘이 엄청 애틋하더라. 어떻게 이래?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당신 사업 떠맡은 나한테 어떻게 저 여자랑.
와. 그렇죠. 당신이 직접 붙여줬잖아. 난 감정도 없는 사람 취급하면서.
아, 그래서 이 집에서 대놓고 연애했다는 거야?
당신이 사업 핑계대고 내 옆에 없을 때 이 사람이 그 자리를 지켜줬어.
아.
당신이 출장 핑계대고 그 젊은 실장 놈이랑 여행 갔을 때!
맞나 보구나.
그래, 나 잠깐 흔들렸던 거 사실이야.
네.
당신 그렇게 되고 나도 힘들었어. 나도 어떻게든 누구한테 의지해서 사업을 배워야 했다고.
어머 어머.
내가 당신을 필요로 했을 때 당신은 항상 도망만 쳤어. 내가 살아야 될 이유를 모를 때 이 사람이 그 이유를 가르쳐줬고, 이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내 옆에 있었다고.
<laughs> 조건이 없어? 정말 그럴까?
나오는 거 아니야?
정말?
실망이야.
아, 제발.
나도 이 남자 이혼시키고 싶다니. 야, 몸은 불편해도 돈은 넘칠 만큼 많은 남자란 말이다.
아, 왜 그래?
아, 진경이 말이 맞았어.
아유, 평생 그 남자 뒷바라지 좀 하면 웃더니. 나도
아, 말도 안 돼. 그럼 저 남편은 어떻게
살고 싶단 말이야.
아, 왜?
두 번 죽이는 거야?
그 여자처럼 우아하고 고급스럽게.
마음이 아프다.
너무너무 안 됐다.
이건 어떡하냐.
와.
참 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게 부인이 예를 들어 간병인이랑 남편이 서로 마음을 통하고 그런 걸 알게 됐어.
음.
근데 자기 마음도 이미 다른 남자한테 가 있고 남편을 떠났어.
가 있어.
자기도 그 여자만큼 돌봐줄 수는 없어.
음.
그 남편이 그 여자를 만나서 화색이 돌고 많이 좋아졌어. 그러면 그냥 눈 감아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저는 그 지금 갖고 있는 남편의 재력으로 그냥 그 간병인을 다시 고용해서 그냥 정신적으로 좀 건강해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
맞아.
와이프도 같이 살고?
아니요.
헤어지고?
이혼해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.
중요한 건 남편에 대한 관심이 일도 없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네, 맞아요.
오로지, 오로지 관심이 남편의 재산이기 때문에
저도요. 네.
근데 외도도 외도지만 이미 사고 난 뒤부터 정말 인격적인 존중을 전혀 못
이거는 그러니까
예, 그러니까요.
받아서
너무 너무
예.
마음은 일단은 다 상처를 받았고 도저히 살 수는 없을 것 같고, 왜 결혼도 비즈니스로 결혼한다고 하잖아요.
무시해. 그 상처가 제일 클 것 같아요.
그것처럼 그냥 이 남편이 필요 충분 조건으로 그 여자가 간병인으로서 필요하다면 그 정도의 페이를 지불하고 나는 그래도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.
그럼.
근데 절대 돈을 함부로 다 주지 말고요.
또 하나는 음.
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이 들었어. 그러니까 정말 꼭 지키고 있어야 돼.
응.
맞아.
예, 끝까지.
죽는
맞아, 맞아.
그렇죠?
날까지.
예, 그게 참
어떻게 보면 지금
힘은 갖고 있어야
슬프지만,
저 사연을
돼.
음.
보내신 남편분에게 유일하게 남아있는 무기가 경제력이기
음.
예, 맞아요.
때문에 그게 자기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서요.
그러니까 다른 때보다 더 좀 뭔가 <laughs> 어 굉장히 좀 네, 씁쓸하네요.